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입니다. 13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라고 하는 이 설교 제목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모 구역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도복이 터졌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구역 안에 아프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올 한 해 많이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도복을 주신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약 1년 이상 집 밖으로 나오지 못한 우리 어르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병원에 입원하거나 아니면 가정에서 치료받느라고 또 교회에 한 번도 출입하지 못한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볼 때 굉장히 안타깝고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오늘 야고보 기자는 기도하라, 그렇게 단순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고난당하는 분이 계십니까? 한번 손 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 분도 안 계십니까? 체면 때문에 그렇지 사실 고난이 없는 분은 단 한 분도 없습니다. 고난은 피해갈 수 없는 운명과도 같은 겁니다. 그런데 이 고난이라고 하는 사실보다 고난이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일생을 사는 동안 수많은 고난에 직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난이 올 때마다 오늘 야고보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기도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좀 식상하기도 하고 진부하기도 같고 좀 뻔한 얘기인 것 같지만 야고보가 기도하라고 한 이야기는 책에 나온 이야기도 아니고 기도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도 아닙니다. 자신의 삶 속에서 경험을 통해서 나온 이야기가 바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오늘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별명은 낙타 무릎이라고 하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이 기도를 했기 때문에 등이 굽어졌습니다. 그리고 무릎이 낙타처럼 나왔다. 그래서 낙타 무릎이라고 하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초대교회의 수많은 고난에 직면했을 때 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야고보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고난당하는 자가 있습니까? 그렇다고 하면 기도하십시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은 고난에 직면할 때마다 늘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은 왜 나에게 고난을 주셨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고난은 다 싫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고난이 상존하고 있다는 겁니다. 양을 많이 키우는 이 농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밤마다 늑대들이 출몰을 해서 양을 물어뜯어 죽이는 겁니다. 농장 주인이 고민 끝에 사냥꾼을 고용을 해서 농장 주변에 있는 모든 늑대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늑대를 다 잡아 죽인 그해 겨울에 수많은 양들이 추위에 얼어 죽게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이 조사를 한번 해봅니다. 늑대가 있을 때는 양들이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서 늘 긴장을 합니다. 그 환경에 적응하면서 저항력이 생겼는데 이 늑대가 없어지자 긴장이 풀어지면서 추위에 얼어 죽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항력이 떨어지면 병균이 침입할 수밖에 없고 질병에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늑대가 다가올 때 우리가 편하게 이불 속에 있다라고 하면 결국 물려 죽는 겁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이 고난이라고 하는 늑대를 얼마든지 물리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고난을 당할 때는 기도할 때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고난을 통과했던 분들이 많습니다. 처음에는 고난이 고달팠지만 고난의 베일 속에 가려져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한 그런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고난 반갑지 않지만 기도로 잘 대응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우리의 신앙의 성숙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겁니다. 오늘 야고보 기자는 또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희 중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렇다고 하면 찬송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즐거우십니까? 우울하십니까? 여기 찬송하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찬송가를 몇 장 부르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나에게 즐거움을 주신 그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겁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해야 되는데 그 방법이 바로 우리의 입술을 가지고 찬양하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들은 이게 잘 되지 않습니다. 뭔가 즐겁고 뭔가 잘 나가게 되면 자화자찬을 합니다. 내가 잘해서 그렇지 자기를 칭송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이때가 가장 조심할 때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은 사울입니다. 처음에 그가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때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 가운데 교만이 찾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부강한 것은 바로 왕인 내가 있기 때문이다. 이런 착각이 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의 삶에 여러분 가장 위험한 때가 바로 즐거운 때입니다. 모든 일이 척척 풀릴 때입니다. 아무 일 없을 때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더욱더 조심해야 되고 우리의 신앙에 여러분 더 열정을 가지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겁니다. 오늘 야고보는 오늘 14절에 또다시 질문을 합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물어봅니다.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역시 기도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오늘 본문은 세 가지로 우리 가운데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병든 자가 있다라고 하면 교회의 장로님들을 청해서 기도 부탁을 받으라는 겁니다. 14절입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사람이 질병에 걸리면 좀 외롭습니다. 찾아오는 사람이 없고 전화해주는 사람이 없고 관심 가져주는 사람이 없다 보면 괜히 마음에 또 시험이 들 때도 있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여러분 전화기 다 있으시잖아요. 우리 장로님들에게 전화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시무 장로님 몇 분이십니까? 10분입니다. 원로 명예 장로님 합쳐서 몇 분인지 아십니까? 18분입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에 28분의 장로님들이 계시는 겁니다. 우리 교회 구역 편성표를 보게 되면 맨 상단에 강사가 나오고 구역장이 나오고 담당 교역자가 나오고 교구장 장로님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성서구역입니다. 우리 강사는 정화영 권사님이시고 구역장은 박용조 권사님입니다. 담당 교역자는 유광수 목사님이시고 교구 장로님은 허만중 장로님이십니다. 이런 형태로 모든 구역에는 교구 장로님들이 다 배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역 내에 아프신 분이나 병원에 입원하신 분이 계시면 반드시 우리 장로님들에게 전화를 하셔서 기도 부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장로님들 다 바쁘신데 미안해서 어떻게 전화할 수 있겠습니까? 헌법에 보니까 이 장로님들의 직무가 나오는데 요약하면 두 개입니다. 교인의 영적인 상태를 돌보고 심방하는 것, 이게 장로님의 역할입니다. 또 하나, 우환질고와 낙심 중에 있는 자를 찾아 권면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장로님들에게 전화해야 할 의무가 반드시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화를 받으신 장로님들은 여러분의 고난과 질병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전화하고 또 기도해주고 이러는 가운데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혼자서 신앙생활할 수 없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한 분이 아프면 모든 교우들이 아픈 것처럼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곳이 바로 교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 아플 때 장로님들을 청하기도 하고 서로 기도하고 합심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과 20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어 주시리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둘이 기도하는 게 낫고, 둘이 기도하는 것보다 온 교우들이 기도하는 것이 낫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가복음 2장에 보니까 네 사람이 한 중풍병자를 메고 예수님께 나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네 사람이 누구인지, 가족인지 친척인지 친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정황상으로 볼 때 아마 가까운 친구들일 겁니다. 사랑하는 친구가 중풍병으로 누워 있습니다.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면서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예수님께 데리고 가자, 그렇게 서로가 의견을 모았던 겁니다. 들것에 실어서 예수님께 갔는데 예수님 주변에 사람이 너무나 많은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거기에 그 중풍병자 누운 그 침상을 통째로 내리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이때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마가복음 2장 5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리고 나서 11절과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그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올 때는 누워서 왔는데 나갈 때는 자기가 누웠던 침상을 들고 나갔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바로 내 친구들의 믿음입니다. 이것을 오늘 기도와 어떻게 접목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는 네 명의 교우들이 있다라고 하면 한 분의 병자를 예수님께로 인도하게 되고 그를 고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 한 150명 정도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4인 1조로 해서 한 분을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하면 여러분 몇 분의 병자를 고칠 수 있는지 아십니까? 몇 분입니까? 몇 분이죠? 37분 정도, 8분 정도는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치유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병자는 혼자 일어날 수 없습니다. 너무 힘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는 일으켜줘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의 협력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톨스토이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무거운 짐과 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타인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서로 서로 위로와 충고와 기도로 도와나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16절에 보니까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그 기도를 통해서 특별히 우리 교회 장로님들 여러분 많이 기도를 여러분 요청하셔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고난과 질병이 다 사라지고 해결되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15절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자, 믿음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 히브리서 1장 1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보증해주고 볼 수 없는 것들을 확증해 줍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기도는 누군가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질병에서 완쾌가 되어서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기도하면서 눈으로 이미 바라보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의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이 켈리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이 42살 정도 됐는데 감기를 앓고 난 이후에 목에 멍울이 생겨서 병원에 갔더니 암이라고 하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암 소식에 충격을 받고 남편도 울고 아내도 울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남편은 아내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나를 살아있는 사람으로 봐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암이라고 하는 단어는 절망적인 단어입니다. 죽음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암 환자들을 보게 되면 이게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어차피 죽을 거니까 죽은 사람처럼 그렇게 볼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켈리는 아내에게 살아있는 사람으로 봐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6개월 동안 기도를 시작을 합니다. 병원에서는 6개월 안에 죽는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죽지 않습니다. 6년이 지나도 죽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믿음의 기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지금도 남편이 살아있고 앞으로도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을 6개월 동안 기도하면서 계속 보았던 겁니다. 그 믿음의 기도가 결국 그의 남편을 회복시켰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할 때 반드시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저도 그렇지만 우리가 대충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성도님 꼭 살려주십시오. 꼭 고쳐주셔야 됩니다. 어떤 방법을 써더라도 하나님 꼭 치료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한 후에 눈을 뜨고 그분을 봅니다. 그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 내가 보기에 그분 살기 힘들 것 같은데 얼마 못 사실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겁니다. 기도할 때는 믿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기도가 마칠 때는 의심으로 마쳐지는 겁니다. 믿음의 반대말은 의심입니다. 의심하며 사는 기도는 허공을 치는 기도가 됩니다. 야고보서 1장 6절과 7절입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해야 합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마치 바람에 밀려서 출렁이는 바다 물결과 같습니다. 그런 사람은 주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가는 마가복음 11장 24절에서 믿음의 기도를 요청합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아프신 분들 위해서 기도할 때든지 삶의 고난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실 때든지 항상 믿음으로 기도를 시작하고 믿음으로 기도를 마칠 수 있다라고 하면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17절과 18절에 보면 엘리야가 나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다는 겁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아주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기도를 하면 하늘이 닫히고 또다시 기도하면 하늘이 열리면서 비가 내리는 겁니다. 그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간절히 기도한 즉, 오늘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니까 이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기도하는 그러한 자세가 나옵니다. 열왕기상 18장 42절입니다. 땅에 몸을 굽혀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간절하지 않습니까? 이 바닷가에서 인명구조대원으로 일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군가 그에게 묻습니다. 해변은 아주 시끄럽습니다. 떠드는 소리도 있고 고함 소리도 있고 파도 소리도 있고 웃음소리도 있는데 당신은 물에 빠져서 살려달라고 하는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외치는 고함 소리와 떠드는 소리가 같지 않습니다. 뛰놀며 휘젓는 손과 고함 소리나 휘젓는 손놀림을 보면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살려달라고 휘젓는 손을 보게 되면 그 손과 그 손이 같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탁 보면 아는데 거기에 바로 간절함이 있다는 겁니다. 손을 물 밖으로 내어서 흔드는 그 간절함이 있고 살려달라고 고함치는 그 소리에 간절함이 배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엘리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3년 6개월입니다. 안 그래도 유다 산지고 먹을 게 아무도 없는 땅입니다. 비가 오면 살 수가 없는 곳인데 3년 6개월 동안 하늘문이 닫혔습니다. 이 위기 때에 여러분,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마 기도했을 겁니다. 근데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왜 비가 내리지 않았을까? 오늘 엘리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비교해 보면 결국 간절함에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기도에 간절함이 있습니까? 마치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려 본 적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마치 죽어가는 사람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한 적이 있습니까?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는 겁니다. 또한 이 간절한 기도는 비가 내릴 때까지 기도하는 겁니다. 엘리야가 기도를 하는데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사원에게 저 바다 쪽을 좀 가서 보라고 그럽니다. 그렇게 하기를 7번을 하게 됩니다. 7번 기도하고 또 종에게 말합니다. 저 바다 쪽에 가서 뭔가 좀 일이 있는지 보라 그랬더니 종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다에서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구름이 결국 장대비로 변합니다. 3년 6개월 동안 메말랐던 땅에 축복의 단비가 쏟아져 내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도는 이 간절함과의 싸움이며 인내와의 싸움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기도는 고난의 항아리를 때려 부술 수 있는 망치와 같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는 치료하는 광선과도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는 하늘에 하나님의 그 보물 창고를 여는 열쇠와 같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이론도 아니고 책에서 배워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기도는 직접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질병의 치유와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서 직접 대면하기 힘든 때입니다. 병원의 심방도 잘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도는 병원에도 갈 수도 있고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라도 기도가 도착하지 못할 곳은 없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병원에서 각 가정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간절히 요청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프신 분들은 우리 장로님들에게 여러분 전화하시고, 우리 권사님들에게 전화하시고, 우리 집사님들에게 여러분 꼭 전화하셔서 그분들의 기도 까닭에 내가 질병과 고난에서 놓임을 받아서 이렇게 편안하게 살아가게 되었다는 그러한 수많은 간증들이 우리 교회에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의 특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경험케 하심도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고난과 질병 가운데 있는 모든 교우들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능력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